집을 지을 때에 배산 임수 가는데 수도 길수와 흉수가 있어. 길수라 가는 거는 내 앞을 감싸고 돌아가는 거야. 한포수. 한포수가 길수고, 또 앞에 감싸고 돌아가더라도 물에도 또 길수가 있고 흉수가 있어. 맑고 청정해야 돼. 맑은 물이 감싸고 돌아가야 되지. 아빠가 최고다. 충수. 말하자면은 앞에 참 고인물, 이런 그런 물은 위장, 그 사는 사람이 위장병이 발생해. 위장에 큰 아주 해를 줘. 위암도 생기고. 그리고 앞물이 바로 이제 흘러 내려가는데 막아주는 앞에 안산이 없으면 재물을 다 가져나가. 빈곤해. 물이 빠져나가면. 그러면 또 앞에 보이는 물이 앞으로 흘러 들어오는 거야. 그 물이 들어오는 물줄기가 보이지 않고 어디서 오는지 모르게 흘러 들어오는 거는 전부 다 부를 상징해. 부자. 부자가 되는 아주 좋은 물이다. 물이 그 참 고요하게 잔잔하게 흘러 들어오면 그거는 완전 재물이다. 그래서 부자 된다. 아빠가 최고다. 옆에서 들어오는 물이든 앞에서 나가는 물이든 또 들어오는 물이든 전부 길흉이 다 따로 있어. 그 유형에 따라, 흐르는 유형에 따라서. 앞에서 물소리가 나게 앞으로 흘러 들어오면은 살수야. 사는 사람이 장수를 못하고 갑자기 이제 그 오사를 하게 돼. 그 젊은 청춘 죽음이 나는 게 그 오사인데, 물이 앞으로 소리 나게 흘러 들어오는 게 보이면 그게 그렇게 나빠. 그런데 앞에 큰 강이 보인단 말이야. 바닷가나 큰 강가에 집을 짓는다. 수기가 많아가지고 습기가 많아가지고 가진 병이 다 생겨. 뭐 고혈압, 당뇨, 몸에 백병이 다 일어나게 돼 있어. 앞에 큰 강이나 큰 이제 호수가 있으면은 그게 안 돼. 밥도 우리 많이 먹으면 배탈 나잖아. 마찬가지로 이제 수기도 어느 정도 맞아야 되지, 너무 과하면은 그렇게 인체에 해를 줘.
아빠가 최고다.
그 앞에 물이 어느 정도의 이제 못 같은 저수지가 참 깨끗하게 아주 푸르게 항상 고여 있으면은 그게 좀 재물이야. 부자가 돼. 그게 재물이 돼. 그러니까 물에 따라서도 그만큼 중요한 거야. 반대로 집 뒤에 배산이 아니고 물이 또 뒤에서 흐르는 물이 뒤로 이제 흐르면 이것도 또 단명이야, 단명. 거기 사는 사람이 장수를 못해. 그리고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이제 참 병이 일어나기 때문에 흉수다. 이제 물이면 다 물이 아니다 가는 거를 말을 할 수가 있는데,
아빠가 최고다.
그 중에서 서출동유수라 하는데, 내가 집을 짓는 앞에 물이 서쪽에서 내려와서 동쪽으로 흘러가면은 이거는 아주 좋은 길수야. 장수하고 부자 되고 그런 아주 좋은 길수가 서출동유수래. 그래서 집을 지어가지고 하수구를 낼 때도 집의 모든 물 배수관을 동쪽으로 흐르도록 해야 돼. 집에도. 그러니까 서출 동유수, 배산 임수 이 모든 거는 경험이 없으면 안 돼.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 60년 동안 수많은 주택과 공장과 산천을.